컴백 키 내 연차일수록 좋은 퀄리티 보여줘야 내 의무, N 현장. 황미연 기자 등호 샤이니 키가 고연차일수록 좋은 퀄리티의 앨범을 보여줘야 한다고 밝혔다. 키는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페어몬트 호텔에서 새 미니 앨범 Pleasure Shop, Pleasure Shop 발매 기념 기자간담회를 개최했다. 타이틀곡 Pleasure Shop은 독특한 신스 패드 패턴과 드럼 비트가 danceable하게 어우러진 electro house 장르의 곡으로 청량한 보컬과 다이내믹한 랩을 오가는 구성이 인상적인 노래다. 키가 작사에 참여한 가사에는 자신만의 세계로 사람들을 이끄는 사이보그 키의 스토리를 담아 듣는 재미를 배가했다. 더불어 이번 뮤직비디오는 키가 기쁨을 주는 렌즈 가게의 주인으로 등장, 낯선 공간에 불시착한 후 즐거움만 가득한 세상의 기이함을 느끼는 이야기가 담긴다. 키만의 에스에프 스타일로 위트 있게 그려낸 기계화된 근미래, 에이아이를 형상화한 시각효과로 다양하게 표현한 기쁨의 감정 등 재치 가득한 포인트들이 더해져 좋은 반응이 기대된다. 키는 이번 앨범 만족도에 대해 백 퍼센트 만족한 앨범은 없다라며 여건 안에서 이번 앨범을 후회 없이 도전했다. 제 연차에 점점 예산이 줄어가는 것보다 내 연차에 점점 예산이 늘어가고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 생각한다라고 책임감 있는 답변을 했다. 이날 오후 여섯 시 발매.